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온갖 장벽으로 가득합니다. 지역과 세대, 계층과 이념의 벽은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우리 마음속에도 타인을 향한 편견의 담장이 견고하게 세워져 있습니다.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도 높고 견고한 벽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혈통이었으나 역사적 아픔으로 인해 서로를 부정한 존재로 여기며 서로 상종하지 않고 있었지요. 그러나 오늘 본문의 예수님은 그 두꺼운 편견의 벽을 허무십니다. 유대인들이 부정하다 여기며 우회하던 그 길, 사마리아 땅을 예수님은 반드시 통과해야 하겠다고 하십니다. 지리적인 이유 때문이 아니라 그곳에 세상의 시선을 피해 숨어 지내며 마음이 다 소진되어 버린 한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였죠. 이처럼 주님은 오늘도 우리가 세워놓은 편견의 벽, 스스로를 가둔 고립의 벽을 뚫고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가에 나온 시간은 여섯 시, 즉 태양이 가장 뜨겁게 내리쬐는 정오였습니다. 평범한 사람이라면 집 밖으로 나오지 않을 그 시간에 여인이 물을 기르러 온 이유는 단 하나, 사람들의 눈을 피하여 물을 기르고 싶었기 때문이었죠. 그녀는 삶의 고통과 상처, 수치심으로 인해 타인의 시선을 견딜 수 없는 상태였는데 오늘날의 우리도 이 여인과 다르다고 말하지 못할 만큼 여인 못지않은 상처와 아픔을 달며 살고 있습니다.
화려하고 행복한 모습의 가면 뒤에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외로움과 공허함이 자리 잡고 있고, 열심히 일하고 돈을 벌며 관계를 맺어보지만 채워지지 않는 내면의 갈증 때문에 우리는 늘 목마름을 해결할 한낮의 우물가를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우리에게 먼저 말씀을 건네시는데요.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의 목마름을 대화의 주제로 삼아 우리 영혼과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우물에서 길어 올리려는 물은 무엇인지, 그 물이 진정 우리 영혼을 해결하고 있는지도 생각해 봅시다. 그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세상의 것들은 마시는 순간에는 잠시 시원하겠지만 곧 다시 갈증을 일으키는 유한한 물일 뿐이요. 그것은 물을 가두지 못하는 터진 웅덩이와 같죠. 하지만 주님이 주시는 물은 다릅니다. 주님이 주시는 물은 우리 외부에서 안으로 채워지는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입니다. 그 물은 영원한 생수 되시는 주님을 우리 삶의 주인으로 모실 때 우리 내면에는 환경이나 형편에 좌우되지 않는 근원적인 평안과 기쁨이 흐르기 시작하는 것이죠. 더 이상 남의 눈치를 보며 우물을 찾아 헤매지 않아도 되는 영적 자유를 주는 그 물을 이제 시원하게 들이킵시다. 이제 내 힘으로 채울 수 있다. 이것만 얻으면 행복해질 것이다 라는 헛된 믿음을 내려놓읍시다. 우리가 파놓은 터진 웅덩이 곁에서 절망하고 있다면 지금이 바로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과거도 상처도 수치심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명 주기를 원하십니다. 편견을 뚫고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오신 주님이 오늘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려 주실 때 그분이 우리 삶에 생수로 가득 채워주시도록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과 자비의 주님, 우리는 목마른 줄도 모른 채 무조건 바쁘게만 달려왔습니다. 무엇이 진정으로 필요한지도 모른 채 밑빠진 독에 물을 붓듯 세상의 것들로 허겁지겁 내면을 채우려 했습니다. 아무리 마셔도 가시지 않던 갈증의 이유가 바로 생수의 근원이신 주님을 떠나 있었기 때문임을 오늘 깨닫습니다. 주님, 편견과 소외의 장벽을 뚫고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부질없는 고집을 꺾고 주님께로 돌아갑니다. 우리 삶의 우물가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수로 우리 영혼의 갈증이 해결되게 하시고 상처 입은 마음이 치유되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주님이 주시는 샘물이 솟아나 이제 나만 마시는 자가 아니라 메말라가는 세상에 은혜의 단비를 나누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